진행형은 단어가 두 개입니다. be동사를 쓰고 ing를 쓰거든요.
I
그럼 뜻도 두 개겠죠? 뭐라고 쓰냐면 밑에 동작. 원래 동작은 일회성이에요. 일회성 한 번. 근데 이것이 계속한다는 말을 나타내려면 동사에다가 뭘 붙이면 돼?
ING.
네, ing를 붙여서 be동사 플러스 ing가 되면 뭐가 된다? 동작이 계속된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이게 가장 기본이 되고요. <clears throat> 말한 시점이니까 뭐 이 정도가 되겠죠? I'm driving이라는 것은. 네. 1번 A번 보면 on the phone 전화에 통화합니다. Hello, hi Bob, I'm Kathy. Oh, Kathy, can you call you later? I'm driving now. 나 지금 운전 중이야 라고 하면은 아까도 운전 중이었겠죠? 지금도 운전 중이고 조금 이따 운전 중일 거니까 드라이브란 말은 말 그대로 운전하다는 뜻이니 이 동작이 뭐 한다는 것을 나타내려면, 계속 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려면 be동사 다음에 ing를 쓰시면 됩니다. 최근에 일시적인 일. I want to buy a new smartphone, so I'm working part-time at a restaurant. 나 스마트폰 사려고 레스토랑에서 알바 뛰고 있어 라고 할 때도 그때도 쓰는 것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현재에 일을 하고 있는데 꼭 지금 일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옛날에도 일을 하고 지금도 일을 하고 있고 나중에도 일을 할 때 이때 쓰는 말이기 때문에 이때도 마찬가지로 조금 긴 시간 내에서 어떤 일이 진행되고 있다는 말을 쓸 때도 쓸 수 있습니다. 3번 가까운 미래일. 저번에도 이거 한번 했었죠? 뭐라고 적으면 되냐면 be going to하고 be동사 ing라고 적으면 되죠. 하지만 뭐는 안 맞다? will은 안 맞죠. 그래서 뭐라고 적어? 이미 결정난 계획에 대해서 말할 때는 be going to나 be동사 플러스 ing 둘 다 가능해서 뭐뭐 하러 가는 길이다, 뭐뭐 할 것이다 등등하고 똑같습니다. 3번에 D번 What are you doing tonight? 오늘 밤에 이미 결정난 계획이 있니? 라고 말할 때 쓰는 말이 What are you doing입니다. I'm meeting David for dinner. 데이빗을 저녁에 만날 거야. 이미 결정난 계획이죠? 네, 이미 결심한 게 아닙니다. 그 다음 습관적으로 반복되는 일이나 행동이라고 했는데 이때는 뭐라고 적냐면 이렇게 적어. be동사 ing 사이에 뭐가 들어가면 하나, 둘, 셋.
be동사 ing 사이에 always란 말이 들어가면 너는 허구한 날, 너는 맨날, 너는 매번 그러니 라는 말을 쓸 때 쓰는 짜증의 표현입니다. 짜증이 정말 나오는지 예문을 읽어볼게요. Eric is nice. 에릭은 nice한데 he's always helping others. 아, 이건 짜증이 아니네.
아?
짜증이 아니네.
어?
어,
또 볼게요. F번. Oh no, I left my wallet at home again. 집에다가 뭘 놔두고 왔어? 지갑을 놔두고 왔네. 나는 항상 그런 걸 잊어먹고 그래 라고 할 때 조금 안 좋은 상황에서 많이 쓰는 말입니다. 문맥에 따라 바람직하지 않은 반복적 행위에 대한 화자의 불만을 나타내게 한다라고 돼 있죠. 네, 그래서 대개는 안 좋은 말에 잘 씁니다. 이때는 좋은 말에 썼네요. 넘어가서 과거 진행형 은 수직선을 그려서 얘가 지금이고 얘가 과거인데 이 부분이 과거 진행형입니다. <clears throat> 공부를 하고 있는데 엄마가 집에 들어왔어요. TV를 보고 있는데 엄마가 집에 들어왔습니다. 됐어? 응. 그럼 엄마가 집에 들어온 게 과거야, 과거 진행형이야?
과거요.
하고
네, 엄마가 집에 들어온 건 과거입니다. 됐어요? 응. 내가 TV 보고 있다는 걸 뭘 쓰면 돼? 과거 진행형. 그래서 was watching TV 이렇게 됩니다. 응. 과거에 어떤 일이 진행되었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1번에 2번 What were you doing yesterday afternoon? 어제 오후에 뭐 했니? I was having a swimming lesson. 어제 뭐 했어?
죽었어요.
수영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과거 진행형과 과거가 함께 쓰일 때 제가 위에다가 적어 놓은 거죠? 맞지? 과거 진행형이 먼저 발생하고 과거가 그 다음에 오는 거야. 공부하고 있을 때 엄마 왔다 하면 공부하고 있을 때 그 부분을 과거 진행형으로 쓰는 겁니다. I was waiting for the bus when I ran into one of my old friend. 내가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뭐 했을 때? 친구를 만났을 때. 그럼 뭐가 먼저죠?
친구가 문제.
친구를 만나는 게 먼저입니까? 버스 기다리는 게 먼저입니까?
버스 내리는
버스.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이 과거 진행형이고, 됐습니까? 그 다음에 친구 만나는 부분이 과거로 이렇게 끼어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I called him while he was sleeping. 내가 전화했다. 그 사람이 자고 있을 때. 맞습니까? 뭐가 먼저요?
응? 뭐가 먼저야? 그 사람이 자고 있을 때가 먼저고 중간에 이렇게 과거 동작이 끼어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미래의 진행. 미래에 목요일 날 뭐뭐 하고 있을 것이다. 4월 말에 광덕 중학교는 시험을 4일 동안 보고 있을 것이다. 그때 쓰는 표현이 will be ing입니다. 됐니? My exam will be over tomorrow. At this time tomorrow I'll be sleeping. 내 시험이 내일 끝날 거야. 내일 이쯤 되면은 나는 뭐 하고 있을 거다? Will be sleeping? 자고 있을 거다. Visit me around 3 p.m. 3시쯤에 방문해. I'll be waiting for you. 내가 그때 기다리고 있을게. I'll be coming home early today. Let's have dinner together. 뭐 이 정도가 되겠네요. 크게 어려운 건 없고. 네, 뒤에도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잘 해보시고.